네, 이제 우승급 경주 시작됐습니다. 우승급 제6경주 4번 주병환 선수가 선두 이어서 6번 남승우, 2번 유성철, 1번 김범준, 5번 김시후, 3번의 윤진규, 뒤쪽은 7번 최창훈 선수 4코너 지나고 있습니다. 2번 유성철 선수, 2번 유성철 선수 그리고 7번 최창훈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7번 최창훈 선수가 2번 유성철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했고 대열 네 번째 있던 6번 남승우 선수가 바깥쪽으로 이동했습니다. 6번 남승우 선수 어제 경주에서 마크 작전 3착했습니다. 4번 주병환 선수, 4번 주병환 선수가 바깥쪽으로 이동했습니다. 4번 주병환 선수 어제 경주에서 마크로 2착했습니다. 2번 유성철 선수가 4번 주병환 선수 뒤쪽으로 이동했고 6번 남승우 선수가 다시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대열 뒤쪽에 있는 5번 김시후 선수 어제 경주에서 추입으로 우승했었고요. 1번 김범준 선수, 1번 김범준 선수 앞쪽에 있는 5번 김시후 선수와 같은 청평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4번, 6번, 2번, 7번, 3번, 5번, 1번 선수 어떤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설 것인가? 아직까지 자리 변동은 없습니다. 4번 주병환 선수 뒤쪽에 있던 6번 남승우 선수가 조심스럽게 앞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6번 남승우, 2번 유성철, 그리고 7번 최창훈 바깥쪽으로 3번의 윤진규 선수 이제 마지막 큰 바퀴 6번 남승우 선수가 단독 선두 이어서 젖히는 5번 김시후 선수, 5번 김시후 선수가 먼저 넘어섰습니다. 5번 김시후 선수와 2번 유성철의 2파전 5번 2번 2번 5번 5번 2번 5번 2번 2번 5번이 팽팽한 접전을 펼친 제6경주 우승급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